네네.
경매에 넘어간 집합 건물이 구십구 개월 만에 최다.
네. 노원구가 삼백사십팔 건으로 그 경매 건수가 가장 많다. 갭 투자의 성지잖아요.
갭투자의 성지라고 했었죠.
그 성지잖아요.
예, 이런 것들은 시그널이야. 이건 기회로 봐야 돼.
음. <laughs> 정부에서 아, 양도세 안 받을 테니까 집 사세요 할 때가 분명히 나옵니다.
박사님, 부동산 이슈가 이제 경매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
네. 네네.
십일월에요.
네네.
경매에 넘어간 집합 건물이 구십구 개월 만에 최다라고 해요.
네. 음, 음.
어떻게 분석하세요? 서울 쪽 얘기 중심으로 좀 듣고 싶어요.
말씀하신 대로 그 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이제 수도권 경매 현황을 보게 되면요. 서울 이십오 개 구 중에서 노원구가 삼백사십팔 건으로 그 경매 건수가 가장 많다, 일 위를 했습니다. 그건 저가 아파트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그 갭 투자의 성지잖아요.
갭투자의 성지라고 했었죠.
그 성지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경매 넘어간 걸 보게 되면, 어, 이십일 년도 하반기 이제 고점, 중반기 고점, 그죠? 이때 이제, 이제 떨어지기 전에 이제, 어, 사신 분들이 되게 많다라는 게 이제 통계적으로 지금 사실 나와 있고요. 근데 이제 투자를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이 대출금을 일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은 게 아니고, 그다음에 뭐 캐피탈이라든지 뭐 새마을 무슨 금고라든지, 그죠?
아니, 이주, 이금융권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사업자 대출로 받으신 분들, 후순위로 받으신 분들, 예, 맞습니다.
어, 네, 예. 또 있고, 욱 있고, 더군다나 이제 그 사금융이라 그러죠.
맞습니다.
대부업체 이쪽에서 이제, 어, 받으신 분들도 되게 사실은 많으시거든요.
예.
결과적으로 이제 버티다 버티다 지금까지 상황이 오고, 이제 뭐 대출까지 규제를 하고 이런 상황들이 보고, 보이니까, 말씀대로 시-, 금리는 사실, 사실은 뭐 오른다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실질금리는 사실 떨어지고 있고, 가산금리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기준금리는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찌됐든 또 일 금융권에서 우량한 사람들은 또 싸게 빌리는 사람도 사실 있는데, 돈 있는 사람한테 돈을 마-, 잘 빌려주지만 또 돈이 그렇게 부족한 사람들한테는, 그죠? 상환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한테는, 어, 반대로 또 이제 이자가 높다 보니까 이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고 경매로 넘어가는 이런, 어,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금리가 많이 오르면서 또 역전세가 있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 중에 이제 자금이 넉넉하지 않았던 분들은 또 그 사이에 또 디에스알도 확 줄어들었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자금에 영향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음, 그 부분은 이제 대출이라기보다는 이제 전세, 역전세니까 일단 전세금을 이제 일단 내어줘야 되는 부분이니까, 뭐 대출금을 받아서 집을 산 게 아니라 전세금으로 사실은 집값을 충당한 것이고, 그 뒤에 이제 후순위 담보로 해서 돈을 이제 빌려서 이렇게 거의 다 채워서 했단 말이죠.
내줘야 되잖아요. 예.
그럼 일단 뭐, 어, 전세금 돌려달라 했을 때 전세금을 돌려주려면 앞에 이제 일 순위가 바뀌니까 뒤에 후순위 대출까지도 다, 다 한꺼번에 갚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 상황이 되죠.
음.
파산이죠, 그냥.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아주 구조적인 문제가 사실은 있죠.
아, 예.
영끌은 하면 안 돼요. 매번 하는 얘기지만.
대구 아파트 경매 신청 건수가요, 십오 년 만에 최대.
네. 네네.
그래요. 예, 반대로 낙찰률은 최저라고 합니다.
음.
사실 서울 시장은요, 가격이 적당하거나 지역이 좋으면 낙찰가가 팔십 퍼센트로 한 번 다운이 안 되고 또 유찰 안 되고 그냥 본건에서 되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들어가죠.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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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많죠. 예.
특히나 토지 허가 구역 같은 경우는 거주 요건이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나 좀 더 높게도 가져가시기도 하고, 근데 지방은 또 좀 다른 이야기였는데요.
맞아. 네네네. 백 퍼센트죠. 예, 예. 백 퍼센트. 예, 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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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지방 경매 좀 현황 좀 말씀해 주세요.
어, 뭐 어디나 할 것 없이 사실은 경매로 넘어가는 것들이 예, 지방 광역시를 비롯해서 어느 정도 적정 수준 이상으로 지금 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대구를 말씀하셔서 그런데요. 대구의 적정, 연간 적정 입주 물량이 얼마냐면 한 만 이천 세대 정도 됩니다. 그런데 작년 이십삼 년도에 입주 물량이 얼마였냐면 삼만 육천 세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이만 이천 세대가 넘어갔습니다. 이 물량들이 누적된 것이 소비가 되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내년부터 이제 조금 줄어들긴 해요. 어, 이렇게 입주 물량만 봐도 엄청나게 많은데 당연히 뭐 경매가 나올 수밖에 사실은 없겠죠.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건 또 뭐냐면, 음, 이렇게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고 하는 대구 시장에서도 어, 수성구 핵심 입지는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어요.
어, 예. 오히려 빨리 반등했어요.
전체적으로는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오히려 뭐 범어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이고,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또 좋은 지역에 선호하는 단지는 사람들이 계속 관심을 가지고 어 이제 투자를 또는 실거주를 하려고 한다는 생각을 하는 걸로 봤을 때에는 물론 이제 전체적인 시장과 또 핵심지 시장은 다르다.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음, 부분도 있다라는 말씀, 어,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전국적으로 이루어진 이 경매 폭탄 시그널을 이제 어떤 분은 부동산 시장의 위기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네. 네네.
또 어떤 분은 아, 싸니까 이때 지금 기회로 싸게 들어가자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저 아시는 분은 속초에 신축 아파트 경매 굉장히 싸게 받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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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 초에.
네네.
그래서 이제 잔금 치르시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이제 현재 상황을 위기로 보시나요? 기회로 보시나요? 경매 시장에 있어서요. 네.
어, 경매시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경매는 사실은 상승장에서는 경매시장의 의미가 사실은 없습니다. 가서 급매 사는 게 나아요. 근데 하락장에서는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는 경매시장을 들여다볼 필요는 사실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에서도 뭐 옥석, 옥석 가리기를 해서 괜찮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그, 어, 각자가 들이는 비용에 비해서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낙찰된다는 보장도 없고, 눈 아프게 권리 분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내 것이 될 것이다 라는 보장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낙찰받기 위해서 조금만 넉넉하게 쓰게 되면 수익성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고요.
예, 떨어지고.
뭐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 것까지 다 이제, 어, 음, 괜찮다, 그것도 다 공부의 일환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박사님, 저희가 그 시그널로 보고 있는 컨텐츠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그 박사님이 어떠한 지표, 이럴 때는 이게 위기, 위기 상황에 이런 것들은 시그널이야, 이건 기회로 봐야 돼 하는 꿀팁 있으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네네. 음. <laughs> 아, 그런 거, 그거는 정말 뭐 유료 강의, 유료 강의에서나 하는 이야기인데, 우리 사회자님 제가 잘 아시는 분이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끈하게. 예. 예.
예. 분명히 그 시장에서, 어, 또는 정부에서 집을 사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케이스로 박근혜 정부 때 집 사라고 돈 빌려줄 테니까 집 사라고 진짜 실제로 최경환 부총리가 그렇게 했다고.
정부 때, 예. 맞습니다. 기억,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예.
예. 그때 아무도 안 샀거든.
심지어 일 가구 일 주택 거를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등록증에 도장, 양도세 면제 도장 찍어줬어요.
음. 네, 양도세까지 면제를 해줬어요.
네.
그래서 제 책에도 그렇게 있어요. 언젠가 모르겠지만 정부에서 집 사라고 할 때, 특히 양도세 안 받을 테니까, 양도세 안 받을 테니까 집 사세요 할 때가 분명히 나옵니다. 그게 역사상으로 우리 저기 세 번 있었어요. 우리 한국에서도. 자, 그러면 앞으로 그럼 그런 시기가 나오지 않을까? 분명히 나올 겁니다. 물론 이제 당장 뭐 일, 이 년 안에, 이, 삼 년 안에 나올 것으로 보지는 않지만 분명히 그런 시그널들이 사실은 나올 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는 정부에서 집을 사세요, 사라고 이야기할 때니까. 자, 그리고, 어, 아무리 그런 시기가 오면 좋지만 평생에 그런 시간은, 그런 시기는 몇 번 안 올 거예요. 이게 뭐 한 이십 년에 한 번씩 오고 뭐 이러니까. 자, 그러면 또 어떤 경우에 또 해야 되겠느냐, 투자를 해야 되겠느냐. 대출을 미친 척하고 막, 막 풀어줄 때, 정부에서 대출을 막 풀어주고 돈을 무진장 무제한으로 풀 때, 뭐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사태 있었지 않습니까? 앞으로 그런 국가 비상사태라든지 또는 거기에 준하는 상황들이 벌어져서 돈을 무지하게 푸는 상황들이 또 분명히 오고 대출도 막 해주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작년, 어, 올해, 작년 중반, 올해 중반에 서울 일부 지역, 그러니까, 어, 강남, 마용성 이쪽, 일, 이쪽의 가격대가 굉장히 상승했던 것은 다 알잖아요. 정부에서 대출을 많이 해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 특례 보금자리부터 시작해서 정책 대출을 해주니까 육억 가지고 구억까지만 이 팔고 간 사람들은 다시 더 구억 이상짜리 좋은 집으로 가고 계속 이제 사다리 갈아타기가 되는 거예요.
정부에서는 그거 아니라고 하지만, 어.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특례보금자리 주택하고 신혼부부 그 특례로 어떻게 마포 마용성에 집을 사냐 이러시는데 그게 아니라 박사님 말씀은 이제 저가주택이 소진이 되니까 팔고 가시는 분들이 예, 네네
그러니까, 어. 그걸 팔았던 사람이 타고 갈아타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 그 국토부 장관은 아니라고 했거든. 아니에요. 그 팔았던 사람들은 그러면 그걸 어떻게 했을까요? 분명히 다른 곳에 샀을 거 아닙니까? 칠억짜리 판 사람은 십억짜리 샀을 것이고, 또 십억짜리 판 사람은 뭐 십이억, 십삼억짜리 샀을 것이고, 십삼억짜리 판 사람은 이십억짜리 팔아, 저 사러 갔을 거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 때는 십억 이상은 대출을 절, 전면 금지를 했거든요.
아니죠.
지금은 해준단 말이죠. 그 비율은 작지만. 자, 그러면 돈 있는 사람이 자기 집을 팔고 거기다가 대출해서 보태고 하게 되고, 본인이 소득이 좋아서, 어, 그 대출금 감당할 수 있다라면, 이자를 감당할 수 있다라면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그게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거라니까. 연쇄 반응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두 가지로 압축이 되네요. 정부에 에, 계시는 분들이, 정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아, 돈 빌려줄 테니까 집 사라 라고 한다든지, 양도세 안 받겠다라든지 한다든지, 또는, 어, 그런 아주 극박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어, 평소에라도 돈을 굉장히 대출을 많이 풀어주면서 유동성이 어떤 이유로 급격하게 늘어나는 상황들이, 그런 상황들이 여러분들 인생에 만약에 나타난다면 그때는 베팅을 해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박사님 오늘 좋은 말씀 정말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음. 네.
이제 내년 상반기 부동산 시장 한 단어로 정리해 주신다면?
네. 네네. 어찌됐든 당분간은 조금 이제 뭐 시국 돌아가는 걸 봤을 때는 조금 혼란스러운 불확실성이 분명한 시장인 건 사실은, 어, 너무나도 자명하고요. 그러면 내년 상반기에는 과연 정부의 스탠스가 어떻게 움직이겠느냐. 어, 저는 이제 정부의 스탠스 중에서 뭐 정책도 여러 가지 정책이 있지만 결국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야, 대출을 많이 풀어주느냐, 대출을 많이 풀어주지 않느냐, 여기에 저는 시장이 딸렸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대출 여부에 따라가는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귀담아 들으시고 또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지성인 구만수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